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예순다섯 살 이영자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직접 겪은 일입니다. 평생을 함께한 가족들로부터 뼈아픈 배신을 당했지만 결국 제 존엄을 지켜낸 이야기입니다. 저는 남편과 결혼해서 삼남매를 키웠습니다. 남편은 평범한 회사원이었고 저는 집에서 아이들을 돌보며 살았습니다. 밥 짓고 빨래하고 아이들 학교 보내고 시부모님 모시며 그렇게 사십 년을 살았습니다. 이 년 전 제가 갑자기 쓰러진 적이 있습니다. 병원에 가보니 혈압이 높아서 그렇다고 하더군요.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가끔 어지럽고 피곤할 때가 있었지만 혼자 생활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큰딸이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요즘 많이 힘들어 보이세요. 요양시설 같은 곳 알아볼까요? 처음엔 걱정해서 하는 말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웃으며 넘겼죠. 아이고, 내가 아직 팔팔한데 무슨 소리야. 하지만 큰딸은 계속 같은 말을 반복했습니다. 남편도 거들었습니다. 여보, 우리도 나이 들었잖아. 아픈 사람끼리 있으면 서로 힘들어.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가족인데 설마 나를 짐 취급하겠어? 하지만 그게 너무 순진한 생각이었다는 걸 곧 알게 됩니다. 어느 날 저녁이었습니다. 설거지를 마치고 부엌에서 나오는데 식탁 위에 큰딸 휴대폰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때 메시지 알림이 떴습니다. 화면에 이렇게 보였습니다. 엄마 문제 해결 회의방. 순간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그리고 알림창 아래 보이는 문장을 보고 저는 반사적으로 화면을 눌러버렸습니다. 이번 주는 우리 집 차례 끝, 다음 주부터는 둘째 내가 모셔가. 솔직히 더는 못 보겠어? 그 순간 숨이 턱 막혔습니다. 손끝이 차가워지고 다리가 떨렸습니다. 그 대화방에는 남편, 큰딸, 둘째 아들, 막내 아들, 그리고 사위와 며느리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대화 내용을 위로 올려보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달까지만 엄마 모시자. 다음 달부터 요양원 알아보고 등급 신청하자. 시어머니 모시는 것도 힘든데 이제는 친정어머니까지. 이게 무슨 끼워 팔기예요. 형, 엄마 집도 나중에 우리가 나눠 가질 거잖아. 차라리 지금부터 정리해서 요양원비로 쓰게 하자.
내년 퇴직 전에 요양원 보내는 게 맞아. 나도 좀 쉬어야지. 한 문장, 한 문장 읽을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대화를 계속 보니 더 끔찍한 말들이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시어머니 방에서 냄새가 나서 스트레스예요. 노인 냄새 같아요. 고생 많으십니다. 근데 진짜 그 나이에 뭐 하러 살아요? 요양원 보내고 우리 인생 살아요. 어머니가 좀 눈치를 보셔야죠. 솔직히 저는 너무 불편해요. 그리고 제가 평생 잊지 못할 문장이 나왔습니다. 형수님, 그러다가 어느 날 베개로 얼굴 덮어버리고 싶은 생각 안 드세요? 아, 농담이에요. 요즘 뉴스 보면 왜 그러는지 이해되잖아요. 물론 진짜로는 안 하겠지만 대신 요양원 보내고 우리 좀 살고 싶다니까요. 제가 낳아서 키운 자식의 입에서 어떻게 그런 말이 나올 수 있을까요? 며느리는 그 말에 웃음 이모티콘을 붙였더군요. 그 순간 저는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나를 사람 취급하지 않는구나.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수 없다고. 저는 작은 공책을 꺼내서 대화 내용을 하나하나 손으로 적기 시작했습니다. 화면을 캡처하면 알림이 뜰까 봐 직접 베껴 적었습니다. 쓰다 보니 손이 떨리고 눈물이 떨어져 종이가 번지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한 줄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집으로 우편물이 왔습니다. 남편 이름으로 온 봉투였는데 요양센터 로고가 찍혀 있었습니다. 불길한 예감이 들어 몰래 열어봤습니다. 그 안에는 요양원 입소 신청서가 들어 있었습니다. 입소 예정자 이름에는 제 이름이, 보증인에는 남편과 세 자녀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매달 빠져나갈 비용 중 일부가 제 통장에서 자동이체로 설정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며칠 전 남편이 제 통장과 도장을 잠깐 달라고 했던 일이 떠올랐습니다. 여보, 병원비 관리하려고 통장 좀 줘봐. 그게 요양원 계약에 사용됐던 겁니다. 저는 혼자 은행에 갔습니다. 거래 내역을 확인해보니 이미 예약금이 빠져나간 상태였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을 뻔했지만 저는 이를 악물고 창구로 갔습니다. 이 자동 이체를 제가 취소할 수 있나요? 직원은 차분히 말했습니다. 어르신 본인 계좌면 언제든지 중단 가능하세요. 그 말에 조금 안심이 됐습니다. 그래, 이건 내 돈이다. 다음 날 저는 병원에 갔습니다.
의사 선생님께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제가 정말 그렇게까지 안 좋은 상태인가요? 검사를 마친 의사 선생님은 말했습니다. 어르신, 일상생활 가능하시고 인지 기능도 괜찮으세요. 가끔 어지러운 건 나이에 따른 자연스러운 증상입니다. 요양원 입소를 논의할 정도는 아닙니다. 선생님은 소견서를 직접 써주셨습니다. 일상생활 가능, 이십사 시간 간병 불필요, 재택 우선 고려. 그 종이를 받는 순간 제 손에 방패 하나가 생긴 느낌이었습니다. 병원을 나와 주민센터에 들렀습니다. 제가 싫다고 했는데도 가족들이 저를 요양원에 보낼 수 있나요? 직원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요양원 입소는 본인 동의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르신이 원하지 않으면 누구 도 강제로 보낼 수 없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찔끔 났지만 빨리 닦아냈습니다. 그래, 나는 버려져도 되는 사람이 아니야? 며칠 뒤 남편이 말했습니다. 여보, 이번 주말에 애들 오니까 가족끼리 이야기 좀 하자. 저는 그날이 결판이 날 날이 될 거라는 걸 알았습니다. 머리를 깔끔하게 묶고 깨끗한 옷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준비한 서류들을 전부 챙겼습니다. 거실 테이블에 남편, 큰딸과 사위, 둘째 아들과 며느리, 막내 아들, 그리고 제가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그 가운데로 걸어가 앉았습니다. 남편이 입을 열었습니다. 여보, 우리가 한 번은 정리해야 할 것 같아서. 당신도 알잖아. 요즘 몸도 약해지고. 요양원 같은데 이제는 생각해보자. 큰딸이 말을 받았습니다. 엄마, 요양원 가는 게 엄마한테도 좋아요. 솔직히 집에 계시면 저도 너무 힘들어요. 둘째 아들도 거들었습니다. 엄마, 우리도 살아야죠. 요양원 가시면 전문가들이 잘 돌봐드린다니까요. 막내는 대놓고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계속 버티시면 우리만 힘들어져요. 형수님도 정말 고생하신다니까요. 저는 숨을 한번 깊이 들이쉬었습니다. 그리고 준비한 서류 봉투를 천천히 테이블 위에 올려놨습니다. 병원 소견서, 자동 이체 내역, 요양원 입소 신청서 사본, 그리고 손으로 적은 대화 내용. 남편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큰딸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아들들은 서로 눈치만 봤습니다. 저는 차분히 말했습니다. 내가 얼마나 약한 사람인지 보여주겠다면서 나를 요양원에 넣으려고 했지? 근데 병원 소견서에는 이렇게 나왔어. 소견서를 펼쳐 보였습니다. 일상생활 가능.
이십사 시간 간병 불필요. 며느리가 중얼거렸습니다. 그건 의사 선생님이 대충 적어주신 거 아닐까요? 저는 테이블을 쿵 하고 쳤습니다. 대충. 내가 날 어떻게 봤길래 그런 말을 하니? 며느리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저는 두 번째 서류를 꺼냈습니다. 이건 내 통장에서 너희가 몰래 빼간 요양원 예약금 내역이야. 둘째 아들이 작게 한숨을 쉬었습니다. 남편이 입을 열려는 순간 저는 그의 말을 끊었습니다. 여보, 내 통장, 내 도장, 내가 모르는 사이에 왜 이런 계약을 했어? 남편이 머뭇거리며 말했습니다. 어, 그게 당신이 요즘 힘들어하니까. 날 버릴 방법을 찾은 거지? 며느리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어머니, 저희도 살아야죠. 솔직히 어머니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힘든데요. 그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정확하게 딱 한 번 그녀의 뺨을 내려쳤습니다. 며느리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입을 벌린 채 저를 봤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래, 내 말대로 너희도 살아야지. 근데 내 인생은 왜 너희가 결정하려고 드니? 왜 내가 살아온 세월을 하루아침에 짐 취급하니? 거실이 완전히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마지막 서류를 꺼냈습니다. 차용증이었습니다. 너희 결혼할 때 내가 해준 돈, 순수한 도움으로 준 게 아니라 빌려준 돈으로 정리하자. 큰딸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엄마, 지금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래, 결혼할 때 내가 전세금 도와줬지? 너희가 행복하게 사는 모습 보고 싶어서였어. 근데 너희는 그걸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했더라. 그러니까 이제는 돈으로 정리하자. 둘째가 당황한 얼굴로 물었습니다. 엄마, 그렇게까지 하실 거예요. 그래, 너희가 날 그렇게 대했으니까. 저는 남편을 향해 고개를 돌렸습니다. 당신 차, 오늘부터 내가 쓸 거야. 남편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뭐라고? 그 차는 우리 재산, 공동 재산. 근데 당신이 내 통장 멋대로 쓴 순간 이제 그 차는 내 이동수단이야. 남편이 입을 다물었습니다. 저는 서류들을 다시 정리하며 말했습니다. 나도 이제 내가 살 길을 찾을 거야. 너희가 날 버리려고 작전회의를 했다면 나는 내가 버릴 것들을 정리할 거야. 이제부터 이 집에서 내 허락 없이 아무것도 함부로 결정하지 마. 요양원 얘기 다시는 꺼내지 마. 그리고 너희끼리 대화방 만들어서 날 조롱한 거, 난 전부 알고 있다.
며느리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건 그냥 스트레스 때문에. 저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래, 너희는 스트레스였겠지? 근데 나는 죽고 싶은 밤들이었어. 그날 밤, 저는 짐을 쌌습니다. 옷 몇 벌, 약, 그리고 서류들. 작은 가방 하나에 다 들어갔습니다. 문을 나서기 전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 집에서 나는 짐이었지? 근데 나한테는 내 삶이 짐이 아니야. 난 나대로 살아볼 거야. 남편은 저를 붙잡지도 말리지도 못했습니다. 저는 시청 노인복지과에 가서 상담을 받았습니다. 어르신, 원하시면 공공실버주택 우선 심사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어르신처럼 자립 가능하신 분이면 훨씬 편하게 지내실 수 있어요. 그날 바로 신청했습니다. 한 달 뒤 저는 새로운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작지만 깨끗하고 조용하고 따뜻한 곳이었습니다. 제가 집을 나간 뒤로 남편과 아이들은 여러 번 연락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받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큰딸에게서 긴 메시지가 왔습니다. 엄마, 죄송합니다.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그런 일 없을 겁니다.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저는 메시지를 그냥 지웠습니다. 살면서 한 번쯤은 내가 나를 지키는 편을 택할 필요가 있으니까요. 요즘 저는 공공실버주택에서 새벽 햇살을 받으며 걷기 운동을 합니다. 작은 텃밭에서 채소도 기릅니다. 서로 도우며 사는 좋은 이웃들도 생겼습니다. 밤에 잠도 이전보다 훨씬 잘 잡니다. 가끔 가족들이 생각나지만 이제는 그리움보다 이 한마디가 먼저 떠오릅니다. 나는 짐이 아니다. 그날 대화방에서 본 말들을 평생 잊지는 않겠지만 그 덕분에 저는 제 삶을 다시 찾았습니다. 여러분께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혹시라도 저 같은 일을 겪고 계신 분이 있다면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을 반드시 지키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자식한테 신세를 졌다고, 그래서 무조건 참고 견뎌야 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에게도 우리 삶을 선택할 권리가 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더 큰 감동으로 보답하겠습니다.